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이렇게 예배에 들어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늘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셔서 이 어렵고 힘든 고난을 잘 이겨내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은혜를 받고 또 치료도 경험하고 영적 힘을 얻는 그런 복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다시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07장 407장 찬양드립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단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쁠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영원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주간도 이 험한 세상 가운데 죄악으로 물든 세상 가운데 저희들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셨다가 거룩한 주일 이렇게 하나님 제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 드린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몸만 와 앉아있는 예배가 아니라 정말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정말 믿음으로 사모한 은혜를 사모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드려지는 그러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저희들의 부끄러운 죄를 고백하고 자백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뜻대로 살기보다는 여전히나 내 생각과 내 감정과 정욕으로 살아온 죄를 고백합니다. 아직도 끊지 못한 죄도 있고 부끄러운 죄, 죄송스럽고 은밀한 죄도 많습니다. 또한 생각과 입술로 지은 죄도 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옵시며 이제 이런 죄를 반복하지 아니하고 주만 바라보고 주만 의지하며 말씀 따라 살아나가는 저희들의 모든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기까지 온 것도 하나 은혜입니다. 구원받는 것도 은혜요. 여기까지 인도 온 것도 하나 은혜입니다. 저희들 그 은혜를 늘 생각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언제나 우리의 우편이 내 편이 되어주셔서 저희를 돕고 계셨고 지금 도와주고 계시고 앞으로도 도와줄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정말 붙들어서 이제 많은 삶 동안 고난 속에 좌절하지 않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이 어려운 위기를 이기고 나가서 오직 하나님 영광을 드리고 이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간증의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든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 평강을 주시고 우리 병들 모두 고치셔서 건강 회복되어져서 저가 그날까지 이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예수 믿지 않은 우리 가족들이 있고 옆에 있는 환우분들이 있습니다. 친구 이웃들이 있습니다. 속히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 대한민국 이 땅에 한 은혜로 덮어주시고 보혈로 덮어주시고 성령의 놀라운 역사 나타나서 민족적 회개운동이 일어나게 해주시고 이 민족을 통해 세계를 선교하고 복음화시키시는 한국교회가 이 나라의 민족 되게 하여 주시고 새하늘교회 부흥되게 도와주옵시며 은혜 병원 안에 아직도 예수 믿지 않은 모든 환자분들도 또 의사, 간호사분, 보호사분들도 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놀라운 은혜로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118편 5절에서 18절, 5절에서 18절입니다. 시편 118편 5절에서 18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뭇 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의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셨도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아멘. 본문의 제목으로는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라는 제목으로 오늘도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118편은요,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갈 때 찬양하는 찬송시입니다. 이 찬송시, 오늘 본문 읽었는데 이러한 찬송의 시, 감사의 시는 아무나 들을 수 있는 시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체험한 자, 하나님을 경험한 자가 드릴 수 있는 찬송이고 그런 시가 되는 겁니다. 이 세상에 딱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예수 믿어 구원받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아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 두 종류로 삶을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예수를 믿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 중에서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 믿지만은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냥 믿고 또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본문은 하나님도 믿고 하나님을 체험한 자가 가슴속에서 우러나온 그런 찬양과 감사의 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 여러분 병원에서 주일날 모여서 예배 드리고 있지만, 이 자리 한 자리에 같이 한 20여 명이 앉아 있지만, 이 중에서도 하나님을 정말로 신실히 믿는 사람도 있고 또 믿음이 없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 믿고 체험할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분명히 이 자리에 있을 거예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삶 속에 하나님을 체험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런 감사의 찬송의 그런 시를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6절에 보니까 기자는 하나님 내 편이시다. 하나님은 내 편이라고 고백한 거예요. 이것은요, 아무나 고백할 수 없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이런 고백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내 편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배 드리고 있고 하나님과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은 정말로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라고 쉽게 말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 시편 기자는요, 마음에서 우러나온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편이시다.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5절에 보니까요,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다 말씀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는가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어려운 고난과 위기 가운데 고통 가운데 기도하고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시고 나를 안전한 곳으로 넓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셨다. 그런 체험이 있었다는 거, 그런 하나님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제 내 편이시다라고 담대하게 고백하고 말할 수 있었던 거예요. 고난 때문에 기도했더니 응답하셔서 고난 이기게 하셨다. 오, 하나님은 정말 내 편이네. 나 함께 하시네. 날 돕고 계시네. 이걸 깨달은 거예요. 이 시편 기자가 깨달은 것을 저도 여러분들도 깨닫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죠? 막연히 하나님 믿습니다. 분명 살아계신 믿는데 삶 속에 이런 체험이 없다면 이런 마음에서 우러나는 고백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 병원에 있기 때문에 고난 중에 있어. 이전도 고난 중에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건 뭘로 부른 줄 아십니까? 고난 중에 부르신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 병원 와서 이렇게 이 고난 중에 있을 때 예배를 드려볼까 하고 와서 예배 드리다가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체험하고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고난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나오게 하셔서 하나님 만나주시고 구원받게 하신다는 거예요.
고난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수 믿었고 구원받았지만은 여전히나 아직도 고난 중에 있으면 이건 하나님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여러분 힘들잖아요. 어렵잖아요. 알코올 중독으로 여러 마음과 정신의 병으로 힘든 어려운 삶을 살고 있잖아요. 지금 그럴 때가 바로 기도할 때고, 그럴 때가 하나님 만날 때고, 그럴 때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때라는 겁니다. 여러분을 결단코 낙심하고 실망하지 말고 지금이 바로 하나님을 은혜를 체험하고 내 삶이 변화되어지고 내가 새로워질 수 있고 기적을 체험할 때라는 걸 믿고 여러분 해야 되는 기도라는 거죠. 시편 기자도 내가 고통 속에 부르짖었더니 나를 인도하셨다, 평안한 강을 주셨다고 고백한 것처럼 여러분도 한번 부르짖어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 만나주시고 도와주셔서 회복시켜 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하나님의 회복이, 하나님의 치료하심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깨달을 때 정말 그때서 이제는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의 소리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시편 기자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 편이라는 것을 알고 깨닫고 믿으면요, 이제는 두려움이 없어요. 어떤 세력도 왜? 하나님이 내 편이다, 나를 돕고 있다고 내가 그걸 의식하고 있고 믿고 있으면 뭐가 두려울 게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길 만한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이 이길 만한 어떤 세력도, 사탄도 하나님 못 이겨요. 아무리 힘센 사람 하나님 못 이겨요. 하나님이 이길 만한 이 우주의 어떤 사람, 세력도 사람 없어요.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날 돕고 있다는 걸 믿으면은, 그런 믿음으로 삶을 살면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지금의 삶을 이기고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세요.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사람 신뢰하는 것보다 낫고 고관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다. 온 나라들이 많은 사람들이 에워싸더라도 하나님 그들 끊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괴롭히더라도 난 너희는 나를 이기고, 왜? 하나님 돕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끊어버리고 이기게 하신다는 거죠. 사망에서 사방에서 날 달려들고 나를 공격해 올지라도 나와 함께 하신 내 편 되신 하나님 함께 있기 때문에 그들을 물리치고 이기고 승리할 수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결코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함께 하셔서 분명히 돕고 계실 거예요. 지금까지는 그걸 모르고 살았기 때문에, 잊어버리고 삶을 살았기 때문에, 나 혼자 삶을 산다고 살고 있었기 때문에요. 외로움과 또 여러 가지 절망도 하고 삶을 살았을 거예요. 사람도 의지하고 사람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왔을 거예요. 실패를 맛봤잖아요. 이제는 나를 사랑하고 나를 구원하고 나와 나를 돕고 계신 내 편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보시길 바랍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고 승리를 경험하게 하실 겁니다. 할렐루야. 고난은 두 종류가 있어요. 내가 잘못해서 받는 고난이 있고 하나님 우리의 복주하는 고난이 있어요. 내가 잘못해서 고난 당할지라도 오늘 본문 18절에 보니까 나를 경책할 수도 죽음에 넘기지 않는다는 거. 우리가 실수로 죄를 범해서 다른 고난을 당할지라도 죽이지 않으신다는 거고, 그 고난을 주지만은 어렵게 힘들게 하지만은 하나님께 결국은 그걸 통해서 다시 회개케 하고 다시 살려내신다는 거예요. 이런 은혜로운 하나님을 여러분 믿고 신뢰하고 담대히 나가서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내 편이셔서 저를 구원하고 여기까지 인도하셨으면 이제 뭘 해야 돼요? 우리는 본문처럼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려야 돼요. 여러분들 오늘 예배 드릴 때 와서 기도했습니까? 그냥 앉아만 있었습니까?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은요, 어딜 가든지 첫 기도가 마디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아직도 그 기도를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은 내 편 대신 날 도와줘 하나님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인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 경험에서 늘 언제나 정말 입으로만 감사가, 입으로 찬양해라 마음 깊은 곳에 우러난 정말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 내 편입니다. 하나님 날 돕고 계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진정한 감사와 그런 진정한 찬양이 여러분들 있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두려워하지 염려하지 않고 담대히 나갈 때 여러분 앞길은 놀라운 역사 일어날 거예요. 새롭게 변화시킬 것이고 기적을 체험하고 맛보게 하실 것이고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며 담대히 나가서 승리하고 영광 들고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지금까지 내 편이셨지만 이제는 내가 하나님 편이 되어져야 돼요.
우리도 하나님 내 편이, 나도 하나님 편이 되어줘야 하잖아요. 하나님 내 편인데 날 돕고 나는 여전히 나 하나님 편이 아니라 그러니까 세상 편, 내 편, 나만 유리한 삶을 살고 죄 편에 서서 죄를 따라가다가 또 다시 왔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편이 됐잖아요. 이제는 하나님 그렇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한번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붙잡고 끝까지 사랑하고 우리 편이 되어주셨는데 우리는 믿음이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 편이 되었다가 또 세상 편이 되어졌다가 사람 편이 되어졌다가 죄 편이 되어졌다 또 하나님 편이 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왔다 갔다 갈팡질팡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잖아요. 이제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처럼 우리도 완전한 하나님 편이 되어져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나가야 돼요. 할렐루야. 지금까지는 세상 편이고 죄 편이고 사람 편으로 삶을 살았을지라도 이제부터라도 하나님 편이 되어져서 삶을 살아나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편이 되어서 우리는 17절의 말씀처럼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 일을 선포하리라. 뭐 해야 한다고? 선포. 하나님을 선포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간증한다는 거예요. 내 하나님 편. 내가 하나님 편이 되지 않을 때는 하나님을 부끄러워했어요. 어제도 기도하기도 부끄러워하고 나 교회 다닌다 예수 믿는다는 부끄러웠지만 이제는 내가 하나님 편이 때문에 부끄러우지 않는 거예요. 나 하나님 믿는다. 하나님을 믿어라 라고 하나님을 담대하게 선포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편이 되어 쓴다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고 뜻을 이루어 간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간다는 것은 이 어둠의 세상에 하나님 모르는 저 많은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자랑하고 선포하는 거예요. 시편 기자만이 하나님을 선포하는 게 아니라 여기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드리는 모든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선포해야 돼요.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간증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삶을 살지 못했다면 이제부터라도 여러분이 하나님 편이 되어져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서 많은 사람들 주변의 환자분들에게도 하나님을 선포하고 자랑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사랑해서 구원하셨잖아요. 예수 믿는 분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믿었으면 우리 영원의 생명을 주고 천국 갑니다. 영원의 생명 값없이 얻었습니다. 놀라운 우리 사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늘 우리 편 되고 천국과 그날 지켜주실 겁니다. 이제 우리도 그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 모르는 저 많은 세상 사람들, 어둠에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죄를 따라가는 저 사람들에게 예수 이름을, 복음을, 하나님을 전해야 돼요. 세상 사람 잘 사는 것 같지요? 건강하게 돈 많은 사람들 이제 이 땅에서 100년 1000년 살 것 같이 멋지게 삶을 살고 있지만은 하나님 모르는 자들은, 하나님 외면한 자들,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은요, 영원한 지옥의 형벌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보면요, 저들 유황불에 던져버린다는 거예요. 그곳에서 100년, 1000년, 만년 영원토록 그 불 속에서 고통과 고난을 당할 거예요. 죽지도 죽을 수도 없어요. 그그냥 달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에게 우리는 전해야 돼요. 우리는 오늘 죽고 지금은 몸이 아파서 돈도 없고 병들고 병원에 있을지라도 우리 예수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아 우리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보석으로 꾸린 집에서 영원한 즐거움 누릴 거예요. 우리만 누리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는 하나님 편이 되어져서 저 지구를 향하여 달려가는 저 많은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이름을, 복음을, 저 천국을 전해야 돼요. 예수 믿고 천국 가십시오. 하나님께 나오십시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를 믿으십시오 라고 전하는 것이, 선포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병원 안에 얼마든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의 선포 때문에, 여러분의 증거 때문에 한 영혼 한 환자라도 예수 구원받으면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상급을 받을 거예요. 힘들고 어렵다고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 내 편이시다. 나도 이제 하나님 편이 되어져서 담대하게 당당하게 살아나가시길 바라고 늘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그들에게 입을 열어 전하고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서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에 나오고 하나님 믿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하나님 도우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 우리 편이십니다. 지금도 함께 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몰라서 여전히 세상 속 낙심과 좌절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부터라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하나님 편이 되어져서 담대하게 세상에 하나님을 선포하고 자랑의 삶을 살다가 주 앞에 가는 주를 만나는 우리 모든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383장입니다. 383장 찬양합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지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주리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이 시간 다 눈을 감으시고 이 기도 같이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죄를 지며 살아왔습니다. 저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습니다. 이 시간 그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고 내 마음속으로 모셔드립니다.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하나님 편이 되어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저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인도 역사하심이 이제부터라도 우리 편이 되신 하나님만 사랑하고 그 하나님께 의지하며 그 하나님을 선포하기를 원하는 우리 성도님과 환우분들과 은혜 병원과 새하늘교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예배 마쳤습니다. 여러분을 하나님 찬양. 하나님은 누구 편? 우리 편, 내 편입니다. 절대 떠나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힘든 고난을 이겨내시고 매일매일 기쁨으로 감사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을 증거하고 자랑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